大家好, 중국의 맛 있는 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료조의 대표 음식이죠. 螺蛳粉 소개해 드릴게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료조 螺蛳粉. 한 번 더, 료조 螺蛳粉. 료조 지명 이름이고요. 螺蛳 하면 우렁이, 소라, 고등 등을 나타내는 표현이고요. 粉 하면은 뭐 분말가루 혹은 밀가루, 국수를 나타내는데 여기서는 쌀국수를 말해요. 好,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료조 螺蛳粉. 한 번 더, 료조 螺蛳粉. 우렁이 쌀국수라고들 알고 계시는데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螺蛳粉. 좋습니다. 우선 료조라는 곳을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료조라고 하면 조금 생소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광시성, 광시성, 좀 더 정확히는요. 광시壮族自治区, 광시 좡족 자치구에서도 두 번째로 큰 도시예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꾸이린과 난닝의 중간 지점으로요. 교통의 요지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이곳은 자동차 공업이 발달한 곳이기도 해요. 중국에는 크고 작은 소수민족 집단이 있다는 얘기를 들어 알고 계실 거예요. 이곳 료조에는요, 스무 개가 넘는 소수민족이 모여 살고 있어요. 그 가운데서도요, 묘주, 묘족이라고 하죠. 묘족은 현대화 속에서도 한족에 동화되지 않고 자신들만의 문화를 지키고 있는 사람들로 유명하답니다. 묘족은 중국에서 비교적 규모가 큰 소수민족에 속하는데요. 그들은 수천 년의 역사와 문화를 가지고 료조뿐만 아니라 다수 지역에 분포해 살고 있어요. 이곳 료조 묘족 마을에 가시면 다양한 축제에 참여해 볼 수도 있고요. 화려한 묘족 전통 의상도 입어볼 기회가 있답니다. 혹 기회가 되신다면 삼강풍우교, 산장펑이치아오 여기 꼭 한번 들러보세요. 어, 그리고요. 그 밖에도 뭔가 다른 세계에 들어온 느낌이랄까? 볼거리가 아주 많은 곳이랍니다. 자, 그럼 다양한 민족과 함께 성장해 가고 있는 도시 료조의 대표 음식은 뭘까요? 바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螺蛳粉, 螺蛳粉입니다. 종종 중국 드라마나 영화에 등장하는 그 음식, 료조 사람들이 사랑하는 螺蛳粉. 사실 이 螺蛳粉 같은 경우는요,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발냄새? <laughs> 심하게 꼬린내 난다 라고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는 반면에 너무너무 사랑하는 음식이라면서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료조의 螺蛳粉이 이렇게 유명한 이유는 독특한 맛 때문이에요. 이 螺蛳粉이 생긴 일화가 몇 개 있어요. 그 가운데 하나가요, 당나라 관리이자 문학가 유정원이요, 료조시에 유배된 뒤에 그 충격에 식음을 전폐했다고 해요.
아무것도 먹지 않아서 유종원의 몸이 점점 쇠약해지는 것을 보다 못한 요리사가요, 하루는 강가에서 우렁이를 잡아와서 국수를 만들었고 유종원은 그 국수를 매우 맛있게 먹었는데 그 이후로 로스펀은 꾸준히 사랑받아와서 오늘날 료조시의 전통 별미가 되었다고 하는 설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설은요. 어느 날 외지인 몇 명이 료조시로 여행을 갔다가 막 문을 닫으려는 쌀국수를 파는 식당을 우연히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당시 주로 쌀국수를 만드는 것에 쓰이는 뼈를 우려낸 국물은 이미 다 팔린 상태였고요. 우렁이를 삶은 육수만 남아서 주인은 쌀국수를 우렁이 육수에 넣고 채소, 땅콩, 말린 두부와 같은 반찬을 곁들여 대접을 했다고 하네요. 료조에 온 이 외지인은요, 이 음식을 맛있어 했고 주인이 이것에 영감을 얻어 재료와 레시피를 개선하기 시작해서 서서히 지금의 로스펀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믿거나 말거나였습니다. 마라탕 드셔보신 적 있으시죠? 마라탕처럼 재료를 골라 넣어서 먹는 이 로스펀. 보이는 대로 고수, 계란, 소시지, 오리발 이것저것 입맛대로 넣어달라고 하시면 돼요. 이 로스펀 냄새가 심한 이유가 이 우렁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우렁이 때문이 아니고요. 이 안에 들어가는 죽순 때문이에요. 이 죽순, 흔히들 죽순 장아찌라고도 하시던데 싼순이라고 하거든요. 이 싼순에서 그 특유의 지독한 냄새가 나는데요. 처음 이 음식을 접하는 분들은 냄새 때문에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현지인들에게는 간단한 한 끼 식사로 사랑받는 대중 음식이라는 거. 사실 이전까지는 로스펀이 지금처럼 중국 전역에서 사랑받는 음식은 아니었어요. 그냥 지방의 특색 음식에 불과했는데 최근 육, 칠 년 그 사이에 젊은 층의 호기심과 지지를 받으면서 전국적으로 유명해지기 시작했던 겁니다. 매운맛에 열광하는 젊은 세대들로 인해서요. 사천의 훠궈하고요, 마라탕의 매운맛과는 또 다른 매운 국수 로스펀이 주목을 받게 된 거죠. 한국에도 대림동, 홍대, 건대 쪽에 로스펀 전문점들이 늘고 있는데 엠지세대들이 즐겨 찾는다는 뉴스를 본 적이 있어요. 라면처럼 포장 제품을 구입할 수도 있어서 지금은 한국에서도 쉽게 접할 수 있는 음식이 되었죠. 중국에서의 로스펀의 기본 가격은요, 대략 십 위안 정도로요. 한국 화폐로 대략 천팔백 원 정도인데요. 토핑이 더해지면 가격은 더 오르겠죠? 한 사람에 약 이삼십 원어치는 소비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중국 현지 료조우에서 정통 로스펀을 맛보고자 하신다면 어디로 가면 될까요? 료조우에 어디에나 있는 로스펀 전문점이지만 그 가운데서도 유명한 곳 몇 곳 알려드릴게요.
아닝멍 로스펀. 이곳은 젊은 층보다는 현지의 어르신들이 많이 찾는 곳이에요. 이곳 음식은 신맛과 매운맛이 비교적 강한 편이고요. 특히 족발과 돼지내장 요리도 함께 드셔보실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시환 페이자이 로스펀. 이곳은 야식을 만들어 파는 곳이기도 한데요. 양이 푸짐하고 면은 탱글탱글 그리고 바삭한 오리발 요리가 일품인 곳이죠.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 리우핑팡 로스펀. 이곳도 항상 사람이 많아서 늘 줄을 서야 하는 곳인데요. 면은 적당히 부드럽고 육수가 조금 밋밋한 편이라고들 하는데 매운맛을 원하신다면 고추기름을 직접 추가해서 드시면 돼요. 짜오지에 라오파이 로스펀. 이곳은 주차가 불가한 골목 입구에 위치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자기 차례를 기다리고 있어요. 맛은 흠잡을 데 없어요. 오리발, 오리내장, 오리 모래주머니 등으로 만든 다양한 조림 요리와 갓 삶은 쌀국수에 우렁 육수까지 더해져서 최고의 우렁이 쌀국수라고들 한답니다. 낮에는 늘 줄이 길어서 새벽에 가서 먹고 온 사람들도 적잖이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요. 페이이마 로스펀. 페이이마, 뚱뚱한 이모? 상호명이 좀 정겹죠? 이 페이마 로스펀은요, 료조뿐만 아니라 베이징에도 스무 개가 넘는 지점을 보유하고 있는 곳이에요. 풍부한 재료와 정통 로스펀 맛으로 인기가 식을 줄 모른답니다. 다진 고기, 썩은 두부라고 부르는 흔히 취두부라고 하죠. 그리고 오리발, 순살 소시지 등 다양한 토핑을 고르는 재미도 솔솔해요. 가격은 일 인당 삼십육 위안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러분과 료조의 별미, 로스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중국 료조 가시게 되면요, 현지에서 꼭 정통 로스펀 드셔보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중국의 맛 있는 이야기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大家下次再见。